안녕하세요. 소수에게만 허락된 써밋, 부산의 첫 써밋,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에는 많은 분이 궁금해하셨던 세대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산에 처음 선보이는 써밋인 만큼 내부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백 비 타입은 일반 분양 삼백구십일 세대 중 오십팔 세대가 분양됩니다. 백 비 타입의 내부는 현대적인 감각과 품격을 높일 다크 포인트가 적용된 화이트 컨셉으로 꾸며지며 침실 네 개와 욕실 두 개, 거실과 주방으로 구성됩니다. 그럼 유니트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와, 현관이 정말 넓죠. 깔끔한 인테리어가 고급스러운 첫인상을 선사해주고 있는데요. 현관의 천장에는 장식 판넬과 간접 조명이 기본으로 시공되고요. 고급스러운 느낌의 이 웨이브 판넬로 럭셔리하게 시공된 신발장이 양쪽에 있어서 온 가족의 신발을 여유롭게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하부에는 이렇게 장식장처럼 꾸며보실 수 있는 공간도 있어서 집의 첫인상을 원하시는 분위기로 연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편 신발장 도어는 이렇게 거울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이 한층 더 넓어 보이는 효과는 물론이고요. 외출 전에 옷매무새를 가다듬기에도 참 좋겠죠. 그리고 현관에 빼놓을 수 없는 아이템이 바로 중문인데요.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은 삼연동 자동 중문을 무상으로 시공해드립니다. 천장에 센서가 있어서 실내로 들어설 때 자동으로 문이 열리기 때문에 무거운 짐을 양손에 들고 있어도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와, 이런 세심한 부분까지 역시 써밋이네요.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 바로 가까이에는 공용 욕실인 욕실 일이 있습니다. 외출 후 바로 손을 씻기에도 동선이 정말 효율적입니다. 이곳에는 온풍과 건조, 그리고 환기가 결합된 욕실 복합 환풍기가 설치돼서 언제나 쾌적하고 기분 좋은 욕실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하나 눈여겨보실 것이 바로 욕실의 디테일입니다. 욕실의 수전과 양변기는 고품격 수입 브랜드인 콜러와 파포니의 제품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벽과 바닥은 대형 이태리산 타일을 시공해서 호텔의 고급스러운 느낌을 집에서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욕실 일에는 깔끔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 부스도 시공됩니다. 이어서 침실 이와 삼 보러 가시겠습니다.
이어서 침실 이와 침실 삼입니다. 두 침실 모두 적당한 넓이와 큼직한 창이 있어서 자녀방으로 쓰기에도 참 좋습니다. 더불어 침실 삼에는 이렇게 방에 딱 맞는 디자인과 크기의 붙박이장을 무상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자녀들의 옷가지를 보관하기에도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의 룸투어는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침실 이와 침실 삼에 이어 이번에는 침실 사 함께 보실 텐데요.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침실 용도 이외에도 견본주택처럼 서재 혹은 가족만을 위한 공간으로 꾸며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침실 이와 침실 삼과도 가깝기 때문에 자녀들의 공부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럼 이제 집의 메인 공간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백 비타입의 주방은 메인 공간 깊숙한 곳에 자리합니다. 주방은 아무리 청소해도 깔끔하기가 쉽지 않죠? 그런데 주방이 이렇게 안쪽에 있으면 주방의 싱크대와 조리대가 바로 보이지 않아서 더욱 만족도 높은 실내 생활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손님들의 방문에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죠? 주방 가구는 이태리산 외산도어가 시공되며 하부장의 코너 선반과 키 큰 장 내부 서랍 등 세심한 주방 액세서리는 튼튼한 내구성의 독일산 하드웨어를 채택하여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또 주방의 벽과 상판은 고급스러운 엔지니어드 스톤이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더불어 주방에는 미국의 주방 욕실 명품 브랜드인 콜러사의 수전과 이태리 브랜드 엘리카의 전기 쿡탑이 전타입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편리한 주방 생활을 도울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 역시 무상으로 설치되고요. 더욱 품격 있는 인테리어를 위한 주방 아일랜드와 장식장도 기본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안쪽으로는 세탁 공간인 발코니가 있습니다. 발코니도 아주 널찍하죠? 이어서 거실로 나가볼까요? 와, 세상에 거실이 정말 널찍하네요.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은 탁 트인 거실창과 이 점 삼 미터의 높은 기본 층고, 그리고 식당 공간까지 넓게 설치된 이 점 사이 미터의 우물 천장을 전세대 공통으로 기본 적용해서 보시는 것처럼 더욱 넓은 시원한 개방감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공간의 분위기를 좌우하는 것, 바로 조명이죠. 위쪽을 보시면 우물 천장에는 사면 간접 조명을 기본으로 시공해서 은은하면서도 감각적인 실내 분위기를 완성해드립니다.
또 거실과 주방의 바닥은 고급스러운 프리미엄 강마루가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일반 강마루보다 사이즈가 크고요. 또 표면에 엠보 처리가 되어 있어서 우드의 자연스러운 느낌을 살린 제품을 시공해서 더욱 극대화된 써밋의 품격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또 공간의 품격을 완성하는 게 바로 이 아트 월인데요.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은 대형 이태리산 타일이 무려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정말 아름답네요. 모든 세대의 거실에는 홈 네트워크 시스템이 설치됩니다. 벽면 월 패드를 통해 조명 및 쿡탑 열원 차단, 그리고 엘리베이터 호출은 물론이고요. 주요 기능은 스마트폰 앱을 통한 세대 내 홈넷 연동기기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공간 낭비 없는 시스템 에어컨도 거실과 침실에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이번에는 집의 가장 안쪽으로 함께 가보시죠. 네, 이곳은 온전한 휴식의 공간 침실 일입니다. 부부를 위한 공간인 만큼 이렇게 큰 침대를 여유롭게 배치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침실 일에는 세탁물을 건조할 수 있는 발코니가 제공이 되는데요. 발코니에는 버튼 하나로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전동 빨래 건조대가 제공됩니다. 그럼 침실 일 안쪽도 함께 보실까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눈길이 가는 것 바로 이 세면대인데요. 깔끔한 사용은 물론 실용성까지 더해진 건식 세면대가 기본으로 시공됩니다. 세면대 겸 파우더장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서 모두가 꿈꾸는 호텔 같은 욕실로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욕실 이가 있는데요. 욕조는 미국의 명품 브랜드 콜러사의 제품으로 시공되고요. 욕실 이도 욕실 일과 마찬가지로 욕실 복합 환풍기 외산 수전이 시공됩니다. 더불어 이탈리아 브랜드 파포니의 비데 일체형 양변기 역시 기본으로 설치됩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요. 와, 정말 호텔을 방불케 하는 바로 이 공간 드레스룸입니다. 부부의 옷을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는 시스템 선반이 시공됩니다. 정말 깔끔하죠? 네, 이렇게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백 비 유니트 내부 함께 살펴봤습니다. 진짜 명품은 디테일에서 차이가 난다고 하잖아요. 아트 월, 주방 가구부터 수전과 도기, 배선기구 등 수많은 디테일까지 그야말로 품격이 느껴지는 명품 마감재들로 완성된 내부를 보니까 소수에게만 허락된 써밋이라는 말이 확 와닿는 것 같습니다. 완벽한 주거 공간을 넘어 가치 있는 삶을 선사할 더비치 푸르지오 써밋 백 비 유니트였습니다. 더욱 자세한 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